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함수의 극한과 연속 11강이죠. 최대 최소의 정리를 공부합니다. 좋아요, 구독 버튼, 알림 설정 부탁합니다. 최대 최소의 정리는 그래프를 통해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자, 지금 반폐구간 또는 반개구간이라 얘기하죠. 여기에서 연속인 이차함수를 예를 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x좌표가 A고요. 여기 x좌표는 C고 여기 x좌표는 B입니다. 요거는 반폐구간 또는 반개구간 어떻게 얘기해도 좋아요. 여기에서 연속인 함수죠. 최대값이 존재하나요? 최대값은 없군요. 그래서 여러분 최대값은 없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고, 최소값은 존재할까요? 최소값은 있네요. 꼭지점에서 최소값을 갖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최대값은 없고 최소값은 존재한다 이렇게 답하면 되겠고, 자, 이번엔 두 번째 그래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X축이 있고 Y축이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자, 꼭지점에서 이렇게 그래프를 자, 이렇게 비워두고, 그 다음에 요 x equal c에서는 함수값이 요 녀석이에요. 잘 보세요. 자, 여긴 A고 요거는 x좌표가 B입니다. 요거는 폐구간 AB에서 연속이라고 얘기할 수 없죠. x equal C에서 불연속이에요. 여기선 최대값이 존재할까요? 최대값 존재하네요. x equal B에서. 그래서 우리는 최대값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고, 최소값은 존재하나요? 최소값이 없네요. 다음, 이번엔 폐구간 AB에서 연속인 함수를 예를 들어 보도록 하죠. 이번엔 폐구간 AB에서 연속이에요. 이렇게. 요거 x좌표가 A고, 자, 꼭점이 x좌표가 C고, 그 다음 여기 x좌표가 B다. 이렇게 두면 우리가 폐구간 AB에서 연속이에요. 최대값 당연히 존재하고요. 어디서 존재할까요? X equal B에서 최대값을 갖죠. 최소값 역시 존재합니다. 꼭지점에서 갖죠? 그래서 최소값은 자, 역시 존재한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네. X equal C에서 존재하죠. 자, 그러면 최대 최소의 정리는 과연 뭘까?
폐구간 AB에서 fx가 연속이면, 이거 중요하죠. 폐구간 AB에서 fx는 이 구간에서 반드시 가져요. 최대값과 최소값을 반드시 갖는다. 이 그래프를 통해서 여러분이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반폐구간 또는 반개구간에서 최대값과 최소값을 가질 수는 있어요. 하나 예를 들어 보죠. 요 밑에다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서 이 함수가 이렇게 됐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죠? 여기가 x좌표가 A고 여기는 x좌표가 B고 여기 꼭점 x좌표는 C다. 그러면 요거는 반폐구간 또는 반개구간에서 연속인 함수예요. 최소값도 존재하고요. 최대값도 존재합니다. x equal a에서. 그런데 반드시란 말을 쓸 수가 없죠. 이 그림을 보도록 하세요. 이 그래프를 보면 여기에서는 최대값이 존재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폐구간 AB에서 연속일 때만 함수 fx가 이 구간에서 반드시 최대값을 최소값을 갖는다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것이죠. 자, 이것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것도 물론 가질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예를 들어서 여기 x좌표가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여기가 지금 다음같이 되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자, x좌표가 A고 요거는 x좌표가 B죠. 그 다음에 여기 x좌표가 C가 되겠습니다. 최대값 존재하죠? x equal B에서. 최소값 존재하죠? 존재합니다. 최대값, 최소값 다 존재해요. 그러나 자, 반드시란 말을 쓸 수가 없죠. 자, 이럴 때는 최소값을 못 갖지 않습니까? 그래서 최종 정리합니다. 폐구간 AB에서 함수 fx가 연속이면 fx는 이 구간에서 반드시 최대값과 최소값을 갖는다. 요 그래프를 이해하시면 여러분이 쉽게 최대 최소의 정리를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완벽하게 익혔으니까 문제 하나 풀고 11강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보시죠. 닫힌 구간, 폐구간 같은 말이죠. 0하고 3에서 함수 fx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라 그랬습니다. 자, 요 폐구간 0, 3에서 fx가 연속이기만 하면 최대값과 최소값을 반드시 갖게 돼 있어요. 자, 그러면 연속이 되나 한번 확인해 보죠. 요 구간에서.
자, 닫힌 구간, 폐구간에서 연속이 되나 그래프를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fx equal x 플러스 1분의 2의 그래프를 그리려면 x분의 2의 그래프를 평행 이동해야 되죠. 자, fx equal x분의 2의 그래프는 자, 이렇게 되는 거 고등학교 1학년 과정에서 배웠어요. 요걸 x축 음의 방향으로 1만큼 평행 이동한 것이죠. 그래서 그래프를 그려보면 x축 음의 방향으로 1만큼 평행 이동했다. 그러면 그래프는 과연 어떻게 될까요? 그래프는 다음과 같이 나타남을 우리가 알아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자, 폐구간 0, 3에서 연속이 되나 한번 확인해 봤더니 연속이 되네요. 자, 반드시 최대값과 최소값을 갖게 되겠네요. 그러면 색깔을 한번 잠깐 바꿔볼까요? 자, 우리가 요 구간이거든요. 지금 이렇게 0에서 3까지. 그러면 최대값은 어디서 가질까요? x equal 0에서 갖네요. 그래서 여기다 0을 집어넣으면 됩니다. 그래서 최대값은 2가 나오게 되겠네요. 최소값은 3에서 갖게 되네요. 그래서 여기다 3을 집어넣어 주시면 돼요. 4분의 2니까 2분의 1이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해내면 되겠습니다. 문제는 쉽지만 우리가 확인할 내용은 폐구간 A, B에서 연속이면 함수가 자, 반드시 그 구간에서 최대값과 최소값을 갖는다. 이 내용을 복습하는 문제가 되겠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배운 내용 간단한 내용이지만 우리가 소홀히 할 수 없죠. 그래서 마지막 정리를 하고 자, 11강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11강에서 배운 내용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최대 최소의 정리를 우리가 공부했는데 최대 최소의 정리란 fx가 폐구간 a, b에서 연속이면, 여기에서 연속이면 중요하죠? 연속이면 이 구간에서 반드시 fx는 최대값과 최소값을 반드시 갖는다는 거예요. 반드시 최대값과 최소값을 갖는다. 이것이 이 강에서 배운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강조할 것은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폐구간 AB라는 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폐구간 AB에서 연속이고, 그 다음 반드시 반드시 최대값과 최소값을 갖는다. 이 내용을 기억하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수고 많이 하셨고요. 12강에 가 있겠습니다.